믿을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그 직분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재판해라. 재판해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회복시켜 주시면 그런 날이 오기를 사모해요. 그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불리한 입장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고 누명을 썼을 때 교회에 찾아와서 교회한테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세상. 세상에서 찢기고 눌리고 억압당하고 억울한 일들이 많아서 피눈물이 맺히는데 그래도 교회 가면 교인들은 그렇게 해주지 않더라. 아직 교회가 그렇게 되려면 멀었죠, 아직도. 왜냐하면 야고보 장로가 야고보서에서 얘기한 것처럼 초대교회부터 우리는 인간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종종, 종종 있거든. 교회도 잘 사는 사람 들어오면 접대 잘해주고요. 금으로 치장하고 들어온 사람들 앞자리 내주고요. 하루 이틀 사이 요새 얘기 아니에요. 초대교회부터 그랬어요. 권세 있고 능력 있는 사람들 들어오면 환영해주고요. 노숙자들이 들어오면 냄새난다고 코를 막고요. 무식한 사람이 좀 이상한 행동하면 뭐 저런 게 교회를 들어왔느냐고 하고 우리는 그냥 무시해버리고요. 아직도 어림도 없죠. 우리가 공정한 재판장 노릇 하려면. 여러분과 저는 아직도 갈 길이 멀어요. 우리는 아직도요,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눈이 멀진 않았기 때문에요, 사람들 외모 보고 판단하고 그 사람들의 지식 수준 보고 판단하고 겉으로 치장한 거 가지고 행동, 행동하고 외모로 판단하고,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그랬는데 우리는 중심은 안 보이고 외모만 보는 게, 그러니까 누가 와가지고 우리한테 억울하고 억울한 일이 있다고 와서 하소연하면서 판단해달라고 그러겠어요. 우리의, 우리의 잣대가 다 똑같은데 세상 사람들하고. 그냥 할 말이 많지만 지나갑시다. 남의 욕하지 마세요. 여러분 다 그러고 사니까요. 인종차별하죠, 여러분. 가게에 흑인이 들어오면 무시합니까? 여러분들이 쓰는 히스패닉들은 영어를 못한다고 무시합니까? 우리 교인들이 그런 거 안 한다고 난 믿지 않아요. 전 다 한다고 믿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해요. 그럼 못된 사람들 되지 않게 해달라고. 나보다 못한 직원들한테는 여러분 함부로 대합니까? 내 매니저 앞에는 잘 보이려고 그냥 어, 눈치, 눈치를 보면서 삽니까? 여러분 그런 게 다 우리는 불공평 부당한 거예요. 그냥 넘어갑시다. 예? 옆에 있는 사람한테 그러세요. 그냥 넘어가자. 예. 아, 하려면 얘기하려면 할 게 많아요. 예. 자기 딸은 잘 대주고 며느리한테는 심하게 하십니까? 한번 리스트를 꺼내볼까요? 할래요, 한번? 어, 난 아니야. 어. 그건 권세 있는 사람들이 하는 짓이지. 영어로 얘기해서 give me a break. Give me a break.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라고 하면서 아직도 시정되고 고쳐야 될 게 너무나도 많아요.
넘어갑시다. 그렇게 임무를 주시면서 그들한테 또 독특한 책임을 주셨어요. 참 우리가 볼 때는 이해가 가면서도 부담스러워요. 근데 거기에 제가 그냥 시간이 없으니까 다 일일이 어, 강조는 안 하고 여러분 아웃라인 보면 특별한 책임이라고 해서 세 개를 주셨어요. 세 개를 주셨는데 첫째가 뭔가 하면 제사장들은 무소유로 살라는 거예요. 소유 없이. 무소유로. 무소유로 살아. 아, 사십오 장 일 절 보니까 너희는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을 삼을 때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거, 그리고 쭉 나와요. 어, 아, 아, 거, 거기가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이십팔 절이에요. 사십사 장 이십팔 절. 그들의 기업, 그들은 기업이 있으니 내가 곧 그들의 기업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러신 거예요. 그들은 기업이 있는데 그 누가 기업? 내가 기업이다. 너희들은 기업 없다 그거예요. 유산도 없고 기업도 없다. 무소유로 살아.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면서 이것만 받아들여도 내가 인생 살면서 정말 많은 자유를 누립니다. You're not supposed to have any possession. 제사장들은 소유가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면서 많은 그 많은 고민과 그 많은 갈등과 그 많은 가슴앓이와 그 많은 후회와 그 많은 좌절과 다 뭐에서 와요? It's about things that we have. 내가 집이 있고 내가 차가 있고 내가 가진 게 있기 때문에 그걸 얻으려고 하는 것 때문에 고생하고 얻은 다음에 잃을까 봐 고민하고, 없으면 고민도 안 할 텐데 있을까 봐 소유가 있기 때문에 있으면 더 갖고 싶고 가지면 놓치기 싫고. 참 우리가 역설적이에요. 모순적이고요. 이 머리는 이해하는데 참 힘들죠. 괜찮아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열내는 건 어, 열낸다고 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같이 같이 고민하자는 거예요. 평생 살면서 목사들 다 마찬가지예요. 다 내놓고 살면 상당히 행복할 수 있는데 알면서도 그렇게 힘든 거예요. 무소유가 그렇게 힘든 거예요. It's just not mine. 그럼 되거든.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님께서 하신 게 무소유뿐만 아니라 그냥 받는 것 갖고 살래요. 그 다음에 주신 말씀 보면 이스라엘 중에서 구별하여 드리되 어, 그 저, 어, 산업이 됩니다. 그들은 속죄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제물을 먹을지어다. 어, 이스라엘 중에서 구별하여 드리는 물건을 다 그들에게 돌리면 뭔가 하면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와서 예물 드리고 제물 드리면 그거 먹고 사는 거예요. That's all you have. 그러니까 제, 제, 제사 드리러 온 사람이 있으면 먹을 게 있는 거고 제사 드리러 온 사람이 없으면 먹을 거 없는 거야. That's it. 광야에서 그냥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리면 먹는 거하고 마찬가지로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 기도하는, 아, 기도하도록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하고 마찬가지로 그거예요. 그냥 if I have it, I enjoy it. If I don't, I don't have it.
뭐 여러분 저기 예수님이 하신 말씀 보면 거기에서도 예수님께서 얼마나 많은 것을 진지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냥 걱정하지 마. 있으면 먹고, 야, 하물며 내가 너희들 위해서 그 관심 없을 것 같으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그런 건 걱정 염려하지 마. 내려놔. 내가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고. 아, 우리는 얼마나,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런 축복을 누릴 수 있는데 그걸 다 포기하고 그냥 매일 걱정한다는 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자식한테 무엇을 줄까, 어떻게 하면 돈 좀 더 벌까, 어떻게 하면 좀 자식들이 더 행복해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행복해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누릴 수 있을까. 이게 all about things. 세 번째. 그러면서 재밌는 게 소유도 없고 오는 대로 오는 대로 먹고 사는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축복의 근원이 되래요. 사십사 장 삼십 절 보니까 각, 각종의 첫 열매와 너희 모든 예물 중에 각종 거제 제물을 다 제사장에게 돌리고 그, 어, 너희가 그, 어, 첫 밀가루를 제사장에게 주어 그들로 내 집에 복이 임하도록 하게 하라. 재밌어요. 얻어먹는 사람들이 복이 임하게 해준대요. What a nonsense. 하지만 하나님 방식대로 온 건 그게 yeah, that, that makes God sense. 참 재밌죠. 얻어먹는 사람한테 복의 근원이 되래. 세상적으로 보자 what a nonsense. 우리가 보자 많이 벌어야 나눠주면서 내가 복의 근원이 될 수 있지. 없는 사람이 어떻게 복의 근원이 돼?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복의 근원이 될 수 있는 건 네가 잘나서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너를 통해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축복할 테니까. It's a nonsense to us, but it's God's sense. 하나님이 보실 때 너무 확실한 거예요. 예? 이해가 안 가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그러세요. 애굽처럼 바벨론처럼 페르시아처럼 너희들은 가진 게 많아서 소유한 게 많아서 누리는 건 아니고 그래서 너희들의 복의 근원이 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아무것도 갈 데 없고 먹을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소유한 것도 없고 군, 군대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너희들 내가 사용하기를 원해서 내가 너희들을 사용하면 너희들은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근데 불행하게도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그런 거 다 포기하고 살죠. 한번 여러분 마음속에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세요. 그런, 그런, 그런 모습을. 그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한 명이 아니라 거기에 또 열 명이 조인하고 백 명이 조인하고 천 명이 조인하고 만 명이 조인, 조인해서 여러분 그, 그와 같이 지금 성경에 나온 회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워싱턴의 길거리를 누빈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내가 소유하려고 하는 욕심이 없고, 가지려고 하는 욕심이 없고, 출세하겠다고 하는 욕심이 없고, 성공해야 되겠다는 욕심이 없고, 그걸 다 내려놓는 사람들은 세상에 두려운 게 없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성공에, 출세에, 명예에 찌들 대로 찌든 워싱턴에 살고 있는 소위 출세했다는 사람들.